자, 오늘은 시몬스 이야기를 좀 드릴 겁니다. 아, 시몬스가 최근에 비건 매트리스의 캠페인을 좀 공개를 한 게 있는데, 자, 이 비건 매트리스 관련 캠페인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나 봐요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. 예, 그 부분 한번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시몬스의 엔 삼십이라는 매트리스인데, 어, 엔 삼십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좀 내세우다 보니까 이거 시몬스가 낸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어, 엔 삼십이는 시몬스의 브랜드입니다. 그래서, 어, 요 부분이 좀 연계가 되는 부분이 있고, 또 그리고 시몬스는 원래 뉴미디어 좀 잘 다루잖아요. 그리고 심지어 광고 같은데 우리가 배경음악으로 삽입된 노래들을 따로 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그런 컨텐츠가 있을 정도로, 어, 여러 가지로 뭐 캠페인에 대한 부분에 관심이나 아니면, 어, 이런 컨텐츠적인 관점에서도 상당히 좀 잘하는 회사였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다라고, 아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마 티비에서 보셨을 수도 있고 유튜브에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 슬립 세이프티라는 캠페인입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가 환경을 좀 지켜야 되는 그런 부분과 그리고 좀 무관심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효과적으로 잘 강조한 이런 캠페인이고요. 어, 이십오일 날 보도자료가 나온 기준으로는 유튜브에서 천육백만 회 조회수를 돌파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게, 아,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이니까 그 이후에 확인하시는 분들은 아마 조회수가 더 많이 나왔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캠페인의 핵심은 뭐였냐면 아시다시피 친환경, 환경적으로 조금 더 나은 선택지를 고르는 것. 자, 요게 첫 번째였고, 이에스지. 당연하지만 기업이, 어, 어떤 이런 비건이나 이런 쪽을, 어, 내세운다는 거는 결론적으로는 이에스지 경영이거든요. 그렇죠? 어, 기존과는 다른 좀 더 나은 경영 방법들을 또 찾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에스지. 자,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지속 가능성이라는 건 뭐냐면 비건이잖아요. 그리고 환경을 지킨다는 건 결론적으로 기업이 생산을 뭔가 해야 되는데 이 생산이 환경이 완전히 망가지고 그리고 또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지면 사실 계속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환경적인 지속 가능성도 물론 들어가지만 환경뿐만 아니라 기업의 지속 가능성까지 좀 생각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흐름은 우리 가치 소비라는 단어하고 연결이 됩니다. 이 가치 소비라는 거는 어, 그냥 간단하게 정의를 좀 드린다면 뭔가 가치를 통해서 소비한다, 뭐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떤 가치에 대해서 공감하고 있다면 그 공감 지수가 소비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.
소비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가격이 저렴해서 사는 경우도 있고요. 기능이 너무 좋아 보여서 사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기준들의 가치라는 게 들어간다는 겁니다. 예를 들면 내가 친환경에 관심이 좀 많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친환경 제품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친환경 쪽에 관심이 많은 기업에 조금 더 많은 어, 시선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 것들인데 어, 이런 가치 소비의 대표적으로 친환경이라던가 아니면 비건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죠. 자, 그래서 저는 이 가치 소비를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음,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가치라는 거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마음으로 공감하거나 아니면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이 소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 이렇게 표현을 하곤 합니다. 아, 이런 가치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시몬스는 어, 이번 캠페인에서 예, 친환경이나 이에스지 쪽에 대한 가치를 좀 잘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더는 브랜딩이에요. 사실 이거는 굉장히 기업의 관점에서 본 건데 우리가 기업이라는 어떤 집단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습니다. 그럼 이런 이미지들에 대해서 좀 공감을 하고 이 이미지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이 필요한데요. 여기서 이미지는 뭐 예를 들면 뭐뭐 하는 척 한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. 굉장히 우리의 전략이라던가 아니면 우리의 전반적인 어떤 모토라던가 아, 이런 부분들을 꾸준히 실행할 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브랜딩이라는 건 어떤 기업이나 브랜드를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. 어, 지금 시몬스는 여태 어, 친환경이나 이런 쪽에 관심을 많이 보여왔거든요. 이에스지나. 자, 그렇다는 건 우리가 이런 걸 계속해서 보게 된다면 아, 시몬스는 그런 쪽에 관심이 있는 회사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. 이런 것들이 브랜딩이 돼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요. 기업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긍정적인 이미지에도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많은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확실하게 전략적인 측면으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몬스는 그런 부분 잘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, 시몬스 엔 삼십이, 네, 이 브랜드의 슬립 세이프티 캠페인이 가지는 의미와 그리고 또 결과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. 그냥 단순하게 지나치지 마시고요. 어, 이런 중요한 행동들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만들어간다는 의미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